오늘 아침에는 로마서 좀 난해 구절일 수 있어요. 무슨 말인가 할 텐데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입니다. 삼십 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은 그 곧 믿음에서 난 의에 이르렀으나. 자, 의를 따르지 않았다네요. 그런데 믿음에서 난 의에는 이르렀다네요. 누가? 이방인들. 이방인들. 자, 의는 율법을 말하는 거예요. 율법. 근데 믿음에서 난 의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이야? 율법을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 이방인들한테는 율법이 없잖아요. 주어지지 않았잖아요. 이방인들은 의 곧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 그 믿음에서 난 의에 이르렀으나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의의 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똑같은 얘기가 나오죠. 같은 얘기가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의의 법을 이루지 못한 이게 그 말이에요. 의의 법은 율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은 누구에게? 이스라엘에게 주어졌죠. 이스라엘에게 주어졌어요. 이들은. 아, 그러나 의의 법, 참된, 아까 이방인한테는 의가 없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의가 있었어요. 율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이방인들의 주어진 믿음에서 난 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라는 그 의에 이르지, 이르, 우리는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은 그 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자, 어찌 된 까닭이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그것으로 구하지 아니하고. 믿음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시라는 그 믿음이죠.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로 되는 것처럼 구하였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뭐예요? 자기, 자기 의죠. 자기 의. 그냥 주님께 맡기는 것으로 구하지 아니하고 자기들이 할 것처럼 했기 때문에 그들은 아까 참된 의의 법, 이방인들이 도달한 그 믿음에서 나온 의에 이르지 못했다. 그들은 어때요? 그 걸림돌에 걸려 넘어졌느니라. 걸림돌. 걸림돌이 누구일 것 같아요? 예수님입니다. 이것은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 실족하게 하는 반석을 시온에 두노니. 우리 주님은 모퉁이돌이에요. 모퉁이돌이 쓸모가 많죠. 응? 가로와 세로를 연결해주는 모퉁이돌. 그런데 그 돌을, 유용한 돌을 그 돌에 걸려 넘어져서 인정 안 하니까 그 돌이 오히려 걸림돌이 됐고 실족하는 반석이 됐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예요? 어, 그 제가 요새 그 좀 종교학 공부를 좀 하고 있다고 그랬죠. 어, 이제 그, 그게 뭐냐면, 모든 종교가, 종교는 마루종자입니다. 마루종자. 아, 제가 가끔 그런 얘기해요. 여러분, 한라산에 가장 높은 소나무가 몇 개 있게요? 한라산 위에. 남한에서는 가, 가장 높으니까 천구백십오 미터일 거예요. 가장 높은 소나무가 몇 개 있을 것 같아요? 한 십 초 드릴까요? 한라산 이제 백록담입니까? 거기에 가장 높은 소나무가 몇 개나 있을 것 같아요? 한라산에. 십 초 경과했어요? 하나밖에 없죠, 하나. 가장 높은 소나무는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마루종이에요, 마루종. 종교. 그러니까 사람의 가르침을 찾아서 최고를 찾아가는 건데, 종교인데, 어, 예수님은 종교가 아니죠. 종교가 아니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어, 인구의 절반 정도, 거의 절반 정도가 믿는다고 그래요. 예수를 믿는다고. 그런데 그 예수가 누구냐 했을 때, 예수는 하나의 선지자, 대언자, 예언자, 사람, 그렇게 믿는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어야 하는데, 여러분 예수 믿는데요, 다. 나 예수 믿어요, 예수 믿어요. 예수님이 누구예요? 그러면 고작에서 조금 대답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뭔 말이에요? 거기서 꽉 막히는 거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인정 안 하면은 그 지옥이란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에 따라서 예수님이 걸림돌, 실족하게 하는 반석. 예수님을 잘못 알면 예수님에 걸려 넘어져요. 예수님에 의해서 잘못 알았을 때 실족이 된단 말이에요. 시온에 두노니 누구든지 예수님이 유대인으로 이스라엘에서 출생하셨어요. 누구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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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빼버렸죠. 이게 개역성경이에요. 그러니까 그를 누구든지를 빼버린 거예요. 어, 이게 캘빈, 이러니까 캘빈결이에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라 한 것들아 지옥에 가지 않은 거예요. 지옥에 가지 아니한 거 여러분 아시겠죠? 어. 아까 제가 인용한 구절 한번 볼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육 절이에요. 그런즉 성경 기록에 보라 보라 내가 선택한 보배로운 으뜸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느니 예수님을 믿는 자는 당황하지 아니하라 하는 말씀. 예수님은 아까 모퉁이 돌, 걸려 넘어진 돌, 실종하는 돌은 뭐라고? 예수님입니다. 이런 걸 잘 아셔서 맨 마지막 때도 예수님을 누구로 생각하냐에 따라서, 예수님을 누구뇨, 누구로 생각하냐에 따라서 지옥 가고 천국 가는 거예요. 형제들아, 이스라엘을 위한 내 마음의 소원과 바울의 소원과 하나님을 향한 기도는 곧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것이단 말이에요. 바울의 소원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이 없다고 그러고 대체 이스라엘을 쓰는 한국 교회는 잘못된 거예요. 대체 이스라엘 신학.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이스라엘은 바울도 구원받기 원하고 마지막 때 이를 위해 구원받는 자가 있는데 내가 그들에게 증언하노니, 이스라엘에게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대한 열심은 있으나 온갖 절기를 지켜가면서 어? 하나님께 온갖 열심을 부려요. 어? 여기 보세요. 지금 한국교회 보세요. 새벽 예배 나가고 저녁 나가고 철야를 하고 어? 십일조를 하고 어? 열심은 있어요. 그러나 어떻게 지식에 따른 것은 아니에요. 지식에 따르지 않는다고. 이 지식은 뭐예요? 말씀이란 말이에요. 말씀. 어. 말씀은 전혀 범벅궁이에요. 범벅궁. 몰라. 아예.
아까 봅시다. 열심은 있어요. 그러나 지식에 따른 것은 아니고, 또 하나 삼 절 가봅시다. 의를 알지 못하여. 하나님의 의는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그 보혈의 공로를 알지 못하여 자기 자신의 의를 세우려고 다니면서, 누가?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하박국서에 보면 자기 믿음, 자기 믿음. 지금 보여요, 교회에서. 자기 믿음이잖아, 자기 믿음. 예수님을 믿는 십자가의 대속으로 인한 감격, 감사, 기쁨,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해서 자신의 의를 세우려고 다니면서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지 않은 거예요. 어떻게? 자신의 의를 세우려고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은 거예요. 뭐예요? 크리스마스 다가옵니다. 자신의 의를 세우려고 전나무 갖다 꺾어놓고 여기다 주렁주렁 뭐 달아놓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추수감사절이 어디가 있어? 자신의 의를 세우려고 가인과 같이. 하나님은 그런 거 하지 말란 말이에요. 나무 꺾어다가 숲같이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그런 짓 하지 말란 말이에요. 날과 달과 절기를 지키니 너희들이 이는 바울이 헛되이 수고하였노라. 그런 거 하지 말란 말이에요. 한국교회가 자신의 의를 세우려고 다니려고 다니면서 그래서 월삭을 만들어 놓고, 어? 교회에다가 온갖 절기 만들어 놓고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요? 자, 십구 절 볼까요? 내려가서 이건 오늘 안 할 건데, 그러나 내가 말하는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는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이 아닌 자들을 시켜 너희의 질투를 일으키며 어리석은 민족을 시켜 너희의 분노를 자아하겠니라. 뭔 말이에요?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말이에요. 이방인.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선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먼저 구하는 거예요. 아까 몇 절이에요? 이 절, 삼 절, 사 절. 이것이 지금 한국교회에 하나님께 대한 열심은 있으나 우리 매일말씀티비는 뭐예요? 지식을. 하나님에 의해 복종을 하는 것이 우리는 자신의 의를 세우려고 우리의 열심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믿는 자에게, 믿는 자 누구나, 믿으면 누구나 믿는 자에게 의가 되시게 하여. 야, 믿는 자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자, 믿는 자 중에서 주일 성수 잘하는 자, 믿는 자 중에서 십일조 잘하는 자가 의가 되기 위하여가 아니라 믿기만 하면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 당신이 이루신 하늘로 올라가신 의, 그게 되기 위하여 율법에 어떻게 해요? 끝마침 율법이 원하는, 율법이 추구하는 바를 다 누가? 하나님께서 하셨단 말이에요. 율법은 뭐예요? 한시적인 거예요. 한시적인 거. 한시적인 거. 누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의 어떻게? 훈육교사에 지나지 않은 거예요. 훈육교사. 어? 예수님은 믿는 모든 자에게 의가 되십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이에요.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예수님의 의를 위한 우리 삶이 어떻게 그분의 우리를 위한 대속을 믿고 우리를 위하여서 아까 죽어주신 거, 그거 하나면 우리가 된단 말이에요. 살든지 죽든지 어떻게 그분의 우리를 위한 감사, 그거 하나면 된단 말이에요. 그분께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걸 다 이루어버린단 말이에요. 다 하고자 하는 거. 어? 그러면 그분 율법은 그분께서 오실 때까지 한시적인 거예요. 한시적인. 그래서 훈육선생, 율법은 애가 클 때까지, 어? 학교 지발로 혼자 왔다 갔다 할 때까지 학교를 왔다 갔다 하게 하는 훈육선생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어? 그 예수님을 만난 뒤로는 율법의 용도가 끝난 거란 말이에요. 오 절입니다. 모세가 율법에서 한 의를 묘사하되 그것을 행하는 사람 그것도로 말미암아 살라고 하거니와, 율법을 지키고자 하는 사람은 율법을 지켜서 살아. 그 대신 뭐예요? 육백십삼 가지 중에서 하나라도 빼먹으면 안 돼. 율법 지키고 살아? 율법이 좋은 거야. 지켜봐. 그런데 육백십삼 가지를 다 지킬 사람은 하나도 없어. 쇠만 빠져. 쇠만 빠져. 응? 어떻게? 그 모세 받은 율법은 이건 완전하지 못해. 믿음에서 난 의는 이같이 말하되, 아까 믿음에서 난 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난 우리의 믿음, 그것은 뭐야? 내 마음속에 이르기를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네 하지 말라라니. 무슨 얘기예요? 하늘에 올라가서 뭘 가지고 올 거야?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갔으니까 나도 어? 예수님 닮아서 한번 하늘에 올라가? 그래서 예수님을 닮자고 그러잖아. 예수님 같이 살자고 그러잖아. 이게 누구예요? 슈바이처, 이태석 신부, 테레사 수녀. 하지 말라고. 어? 예수님이 하늘 올라갔으니까 당신들도 하늘 올라가? 누가 깊음 속으로 내려가지 하지 말라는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로부터 모시는 거. 예수님이 지옥을 가서 세밤 세낮을 체험했으니까 여러분이 지옥을 가기 위해서 여러분이 고행을 하고 여러분이 금식을 하고 예수님께서 겪으신 수난을 여러분이 다 겪을 것이요? 아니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갔으니까 여러분이 그만큼 한번 의롭게 될 거야? 아니단 말이야, 아니단 말이야. 그러나 그것은 무엇을 말하냐? 그건 그런 행위가 아니야. 행위가 아니야. 예수님이 하셨다고 그래서 예수님과 같은 내가 지옥을 체험하고 예수님과 같은 우리가 그런 의를 이룰 수가 없 있어? 예수님 같이? 예수님은 율법을 한 조목도 어기지 않으셨어. 아니다. 말씀이 내게 가까이 있어 내 입에 있으면 내 마음이 있느라 하였으니, 말씀이 내 속에 있다면 하나님 말씀이 많이 있어요. 우리는 말씀 안에서 살고자 노력을 하잖아요. 비록 그렇게 되진 않지만 말씀이 내게 가까이 있어 내 입에 있으면 내 마음에 있느니라. 입에 있다는 건 말씀 항상 읽어야 해요. 항상 읽고 선포하고 마음에 간직하라 하였으니 그것은 우리가 선포하는 믿음의 말씀이니라. 믿음의 말씀. 아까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단 말이에요. 어. 무슨 얘기예요? 우리는 날마다 아침에 이십 분, 저녁에는 짧게는 사십 분 아니면 길게 항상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는 것, 또 선포되는 믿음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않습니다. 아까 난의 구절, 이 구절을 해드리려고 그랬어요. 이 구절을. 어려워요. 아까 어떤 구절이었습니까? 음?
자, 아까 실족하게 하는 반석. 어, 누구나 예수 믿는데 다 예수 믿는데 예수님이 누구냔 말이에요. 하나님이셔요. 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이 성경 곳곳에 있잖아요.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에도 있고 요한일서 오 장 칠 절에도 있고 또 예수님께서 침례받는 수없이 많은 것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구원은 행위로 되는 것처럼 유대인들이 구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그걸 자기들이 완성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잖아. 예수님께서 오셨어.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신 예수님이 자기들 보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예수님이 보니까 자기들이 보기에 민족을 그, 그 당시에 바로 구원해 줄 줄 알았는데 고작 어? 나를 따르라 하면서 나와 같이 고난을 당하자 하고 그러니까 그게 걸림돌이 된 거예요. 걸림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어? 예수 믿었으면 내가 부자가 되고 예수 믿었으면 내가 한복을 봐야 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이나 나나 뭐 별게 없거든? 너나 믿어라 하고. 또 하나는 뭐예요? 날마다 교회 가서 육신을 위하여 기도하는 자들. 그들은 예수님이 오히려 걸림돌이 될 것입니다. 어떻게? 말씀을 통해서 항상 마, 말씀이 입에 있고 마음에 있는 그런 매일 말씀 티비를 통해서 항상 말씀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